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 삼일 라이브 방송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다이크 대륙과 어비스 던전 정보입니다. 볼다이크 대륙은 이월 십오일 업데이트, 어비스 던전인 혼돈의 상아탑은 이월 이십이일 업데이트라고 합니다. 대륙과 던전이 따로 나오는 이유는 스토리를 충분히 즐기라는 의미라고 하고요. 볼다이크 대륙의 입장 레벨은 천오백이십이며 어비스 던전인 혼돈의 상아탑은 사 인 컨텐츠로 노멀 난이도는 천육백, 하드 난이도는 천육백이십입니다. 혼돈의 상아탑 같은 경우 네 개의 관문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관문의 보스들을 알아보자면 일 관문은 칼데이아, 이 관문은 라카이서스, 삼 관문은 파이어온, 사 관문은 스포 가능성이 있어서 미공개이며 이 관문인 라카이서스에서는 전용 배틀 아이템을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 볼다이크 대륙은 플레체 스토리를 밀어야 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두 번째로 연성 시스템입니다. 혼돈의 상아탑 어비스 던전은 엔드 컨텐츠 던전인 만큼 그에 걸맞는 보상을 제공할 거라 예고했는데요. 이번 어비스 던전인 혼돈의 상아탑은 카양겔과는 다르게 골드를 보상으로 주며 핵심 보상인 엘릭서 또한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 엘릭서를 이용해서 연성 시스템이란 걸 이용할 수 있는데요. 연성 시스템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이 영상에서 다루지 않고 간략하게만 보자면 연성 시스템은 크게 엘릭서 연성과 엘릭서 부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비스 던전에서 엘릭서를 획득해서 골드와 연성 촉매를 이용하여 엘릭서 연성을 할 수 있는데 엘릭서를 연성하게 되면 엘릭서의 최대 다섯 개까지의 효과를 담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연성 촉매는 혼돈의 돌로 제작하거나 볼다이크의 떠돌이 상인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엘릭서 연성을 마치고 나면 방어구에 엘릭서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 외 자세한 사항은 로스트아크 공식 홈페이지의 리샤의 편지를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로 엔드 콘텐츠의 입장 및 보상 획득 구조 변경입니다. 지금까지는 전체 군단장 레이드 중 삼 회만 입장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군단장 전체 입장 횟수 제한이 제거되고 한 주 동안 모든 군단장 레이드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신 골드를 획득할 엔드 콘텐츠는 세 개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한 캐릭당 주마다 모든 군단장 레이드 플러스 혼돈 상아탑은 돌 수 있지만 골드 획득은 세 개의 레이드에서만 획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골드 획득은 세 개의 레이드에서만 획득 가능하지만 재련 재료나 혼돈의 돌 등은 모든 레이드에서 획득 가능합니다. 또한 골드 획득 캐릭터로 지정하지 않은 골드 획득 비지정 캐릭터, 쉽게 말해서 원정대 육 캐릭 이상의 캐릭터들은 여전히 레이드에서 골드는 획득할 수 없지만 대신 보상 더보기 기능을 별도의 골드 소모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네 번째로 기존의 보스러시와 큐브 콘텐츠가 에브니 큐브라는 새로운 컨텐츠로 통합됩니다. 에브니 큐브는 기존의 큐브보다 스테이지가 대폭 줄어 네 개의 스테이지로 진행이 되며 예전 큐브처럼 행운이나 부름 같은 컨셉은 유지되나 새로운 기믹이 추가된다고 하며 기존 큐브보다 더 큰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등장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에브니 큐브는 총 다섯 개의 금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금제마다 도전할 수 있는 아이템 레벨이 적용되는데 그 레벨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브니 큐브가 추가되면 기존의 보스러시와 큐브는 이용할 수 없고 재화 또는 대체 아이템으로 교환될 수 있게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교환 정보는 추후 사전 공지사항으로 안내될 예정이라고 하니 공지사항을 보고 나서 업데이트 전에 미리 빼둘지 교환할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새로운 가디언인 가르가디스가 출시됩니다. 어비스 던전과 같이 이월 이십이일에 출시가 되고요. 아이템 레벨 천육백십을 달성하면 도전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 볼다이크 카오스 던전인 계몽이 출시됩니다. 가르가디스와 동일한 아이템 레벨 천육백십부터 도전이 가능합니다. 날짜를 최종 정리해보자면 볼다이크 대륙은 이월 십오일에 업데이트되며 그 외 모든 사항들은 이월 이십이일에 업데이트됩니다. 그럼 끝!